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자, 저번 대명사 명사, 대명사 영상 보셨나요? 자, 오늘은요. 자, 대명사 2탄격으로 자, 영어로 말을 할 때 알아야 하는 의문 대명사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의문 대명사입니다. 자, 이 또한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자, 영상 보시면 바로 이해하시고 영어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자, 누가 기침을 하였는가? 자, 드라마 궁예의 명대사였죠. 자, 누가 기침을 하였는가? 자, 누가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으면서 사람을 대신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이를 놓고 바로 의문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쉽죠? 예. 오케이. 자, 누가 주어 역할을 하면서 사람 대신해서 쓴다. 오케이. 자, 영어로 하게 되면 who coughed 가 됩니다. Who coughed. 오케이. 자, 주어는 항상 제일 처음에 꼭 반드시 기필코 명시해 줘야 한다고 했으니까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겁니다. Who coughed. 오케이. 자, 예전에 베스트셀러였던 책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책인데요. 자, Who moved my cheese? 자, 누가 내 치즈를 옮겼니? 에서도 who. 자, 제일 먼저 나왔죠? 자, 그리고 이와 비슷하게 이런 책도 있었습니다. 자, 누가 내 머리 위에 똥 쌌어? 자, Who pooped on my head? 누가 내 머리 위에 똥 쌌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who. 오케이, 됐죠? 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과일을 사러 갔습니다. 자, 과일을 사러 가서 자, 어느 것이 더 맛있어요? 라고 물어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죠? 예. 뭐 과일을 사과를 고를 때, 귤을 고를 때, 배를 고를 때, 그죠? 자, 이 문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느 것이가 조사 1로 끝나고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즉, 사물 이름을 대신하면서. 오케이? 자, 영어로 바꾸면요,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which one is better? 자, 어느 것이 더 나아요? 더 나은 거예요? 그죠? 자, which one is better?
자, 그래서 which는 뭐예요? 어느를 뜻하는 것이고, 그렇죠? 자, 어느 것은, 어느 것이, 것이, 것이. 요거는 자, 사과, 귤, 배, 감 대신 쓰는 자, 부정대명사 one으로 바꿔준 것 뿐입니다. 오케이. 자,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마술사가 자, 빨간색 카드와 노란색 카드 중 어떤 색이 좋으신가요? 하고 묻습니다. 자, 어떤 색이가 주어죠? 오케이? 그러니까 자, which one. 여기서도 one이 자, yellow 그리고 red를 대신 받아 쓰는 대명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which one do you like? Which one do you like? 자, 어느 카드가 더 좋으세요? 어느 카드가 좋으세요? Which one do you like? 로 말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예입니다. 자, 우리 이런 동화랜다. 동요가 있었습니다. 자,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그죠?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자, 대한민국 국민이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아는 자, 노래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무엇이 무엇이가 또한 자, 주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요 무엇이를요, 뭐로 바꾸느냐? 바로 what으로 바꾸는 겁니다. What. 오케이? 자, 여러분, 언제 제일 행복하십니까? 혹은 자, 무엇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나요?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그죠? 혹은 좋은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좋아하는 일을 할 때 등등의 경우가 있습니다. 자, 무엇이가 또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나요? 자, 영어로 하시게 되면요. What makes you happy? What makes you happy? 가 됩니다. What makes you happy? 자, what 뒤에 자, 요구 충족을 위해 손을 사용하는 동사가 뭐였나요? 바로 make였죠. 예. 그래서 what makes you happy? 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왜 make 뒤에 s가 붙어 있는지 궁금하신 분 계실 겁니다. 그죠? 자, 왜 그러냐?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자, 유일한 한 가지 행동이나 행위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인 단수의 의미가 돼서 자, 단수 현재형처럼 적용이 되어서 s를 붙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의문 대명사 이제 영어로 당당하게 사용할 수 있으시겠죠. 그죠? 자, 영상 좋으셨다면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